안녕하세요, 부남입니다. 자, 오늘은 저희가 가끔씩 즐겨 먹는 중국 요리가 있어요. 그 영화에서 많이 보시면 나오는데 정말 맛있는 음식이 있어요. 그래서 지오차이차오지단이라고 그 계란하고 부추하고 막 이렇게 해서 볶는 음식이 있거든요. 같이 한번 가보시도록 하죠. 자, 재료는 저희가 미리 다 손질을 해놨어요. 아, 맨 처음에 오리 훈제를 넣고 센 불에 이렇게 기름이 많이 나오도록 해가지고 오리를 볶아줘야 돼요. 그리고 이 기름으로 이제 계란을 넣고 스크램블처럼 만들 거예요. 아, 오리를 볶고 남은 기름으로 스크램블을 만들 거예요. 이대로 그냥. 그래서 처음에 아까 말한 것처럼 최대한 오리 기름을 많이 빼는 게 중요해요. 자, 계란으로 이 스크램블이 어느 정도 되면요, 이제 소금하고 후추를 이용해서 간을 할 거예요. 근데 오리 훈제가 조금 짭조름한 것이 있기 때문에 소금은 너무 많이 넣지 말고 적당량만 기호에 맞춰서, 예, 짠 거 좋아하시는 분도 같으면 좀 많이 넣고, 어, 좀 싱겁게 드신다 그러면 작게 넣으시면 돼요. 그리고 후추, 후추랑 같이 해서 계속 스크램블을 만들어 주면 됩니다. 자, 계란으로 이제 스크램블이 어느 정도 되잖아요. 양은 다 했죠? 그러면 부추를 넣고 숨이 죽을 때까지 막 계속 저어줘야 돼요. 부추 숨이 다 완전히 죽을 때까지 해야 돼요. 자, 이제 거의 다 됐는데요. 이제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드디어 완성이 되었고요. 어, 중, 중국인들도 집에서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 먹는 그런 밥 반찬이라고 하네요. 어, 저희도 뭐 자주 해먹긴 하는데 아주 생각보다 만들기가 간편해요. 예, 여러분도 한번 꼭 한번 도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 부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